Looking through the eyes of love, you know the world may seem a better place, and yet the moment that you realize there's so much pain before your very eyes.
하나님 사랑할 때는 반드시 부모님 사랑해야 된다. 이것이 우리가 어, 이 세상에서 잘 되고 성공하는 길의 첫, 첫걸음이다. 그렇게 약속을 하나님 딱 어, 해놓으셨습니다.
연로하신 우리 이사님들로부터 젊은 이사님들에게 이르기까지 여러 이사님들이 인터서브를 위해서 같이.
사랑.
때로는 좀 뭐 애들이 타국에 가 있으니까 보고 싶어도 보지도 못하고 손자들도 못 보고 하니까 때로는 좀 화가 날 때도 있었는데 오늘 여기서 보니까 너무 대견한 일을 하고 있다.
네.
예, 하나님의 뜻이다 싶어서 오늘부터 생각을 달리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사위가 작년에 그 학생들 갖다가 데리고서 한국에 와서 한국 소개했습니다.
음.
여러 가지 소개해가지고 한국이 이렇다 저렇다. 그 아이들이 참 좋아서 말이죠. 그냥 여름 방학만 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돌아오는 이제 여름에 방학에 이제 유월 달에 방학을, 방학을 한답니다.
음. 음.
그때 아마 또 데리고 올 것 같습니다.
예.
말이죠. 데리고 와서 그게 이제 전도가 되겠죠.
예.
그래서 내가 한 가지 말씀드린 것은 이게 자랑이라고 하면 자랑이라고 보겠죠. 말이죠. 우리 아이들이 다섯인데 결국은 열심히 교회 나가니까 우리 두 사람이, 우리 두 사람이 말이죠. 자랑을 들지 마세요. 한 번도 내가 남천교회 지금 십이 년 동안인데 한 번도 새벽기도 빠진 일이 없습니다.
음.
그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죠. 신앙생활 하니까 말이죠. 그게 좀 자랑인지 몰랐지 말이죠. 아무튼 그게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얘기가 많지만은.
지만 아들이 나가 있어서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저는 아들이 나간 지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그래 때로는 정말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도 하나님 아들이니까 하나님의 종이니까 제가 나, 다 내려놔야죠. 그런데 제가 그걸 일찍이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음.
아, 그러다가 정말로 이것은 그 내가 해야 할 일이 아니라는 거를 알고 하나님 앞에 제가 내, 다 내려놓는다는 고백을 하고 기도의 후원자일 뿐이라고 제가 늘 기도해주고 있지만.
우리 미정이가 고등학교 삼 학년 졸업반에 어머니 사십오 세에 뇌출혈로 쓰러져 갖고 치매병원에 응? 십일 개월로 의식이 안 돌아오고 식물인간으로 그랬는데 몸이 다 오그레지고 이랬는데 우리 딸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열 달이 넘으면 죽는다는데, 응? 딸이 기도를 많이 했어. 그래도 이 창기가 안 섰고, 음, 이제 십일 개월 되니까 의식이 돌아왔어요. 그래가 식물인간으로 완전히 음, 오, 오락바지가 돼가지고 누워있는데, 병원에서는 음, 우리 할 일은 다 했으니까 집을 들어가서 음, 저걸 수발로 잘해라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우리 딸이 학교도 대학도 스물다섯 살에 들어가시요.
음.
어머니 그 하는 십 년간 식물인간이 됐습니다. 식물인간인데 내 수술 내가 식물인간인데, 그래 하나님이 내가 교회를 큰 그건 약했는데 인자 깨달았어요. 응? 십, 십 년 넘으니까 이 육신도 다 풀리고 침도 안 맞췄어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응? 내 저기 정성으로, 우리 딸 정성으로 그렇게 했대. 십 년 넘으니까 이 육신이 안, 이 오래졌던 게 다 풀리대요.
음.
응? 그런데 내가 이걸 여없어 말하는, 내가 사실로 하나님 있다는 것을, 계신다는 것을 내가 느껴서 말씀드린 겁니다.
음. 음.
응? 십 년 넘으니까 이게 다 풀리가지고 걷지는 못하고 누구가 둥글거리는데 아직 살았어요. 십팔 년. 응? 응? 십팔 년 내가 불쌍하게 생각하면서 뒷바라지로 뭐 다리 매러 뭐 좋은 거 해주지는 못했어요. 내 마음만 가지고, 응? 했는데 아직까지 칠십둘인데 살았겠어요.
음.
그러니까 십오 년, 이십 년 되니까 기억력이고 뭐고 다 돌아오대요.
어.
예? 다 돌아와가지고 이제는 저보다 기억력이 좋아요.
음.
눈 하나 안 보이는데 가는 뿐이지.
음.
그래 많이 했어. 저렇게 살아가 있는 것만 해도 저희들은 참 고맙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하나님이 분명히 계십니다. 예.
이렇게 부모님 몇 분 안 계시지만 제가 볼 때 부모님들이 기도해 주시는 그 분들은 정말 몇만 명 되실 것 같으세요.
음.
그래서 너무 훌륭하신 그런 자녀님들을 두신 부모님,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시고 사랑하실 것 같고, 제가 울면서 연주하면 안 되는데 어, 제가 어릴 때 불명이 울, 별명이 울보여가지고 울음을 잘 못 참아요.
에, 저희가 오늘 연주해드릴 곡은 어, 첫 번째 곡은 어려운 일 당할 때, 그리고 두 번째 곡은 내 주를 가까이, 이런 두 곡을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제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고 늘 기도하는데, 오늘 제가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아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저랑 같이 연주해줄 우리 김유진 학생은 제 클래스에서 같이 너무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학생, 같이 들려드리겠습니다.
음.
Looking through the eyes of love, you know the world may seem a better place, and yet the moment that you realize there's so much pain before your very eyes. Never did my dreams come true. There wasn't anything that I could do until I cast my gaze up to the skies.